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원앤원티비입니다. 새만금 주간별 뉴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만금의 대동맥 동서도로 전 구간 연결 눈앞에 두고 있다라고 하는 기사인데요. 어, 새만금 개발청은 새만금 지역의 중심부를 가로지르는 주간선 도로인 동서도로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준공한다라고 밝혔는데요. 동서도로는 시점인 새만금 방조제에서 종점인 김제시 진봉면까지 십육 점 사칠 킬로미터로서 흙쌓기 공사가 오는 십이월 말 완료가 되면 이 개 공구가 나누어 시행 중인 전 구간이 연결되며 새만금 개발청은 이후 마무리 공사를 통해 준공 및 개통을 차질 없이 추진할 계획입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도 착공한 동서도로는 새만금 방조제를 제외하고 새만금 지역 내에서 최초로 완성되는 간선도로이며 동서도로가 개통되면 새만금 내부 매립 공사를 위한 접근은 접근로 역할을 하게 되어 새만금 개발 여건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어, 또한 동서도로와 십자형으로 연결될 남북도로, 새만금 전주간 고속도로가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 세계 잼버리 대회 개최 이전에 개통될 예정으로 새만금 내부의 주간선 도로가 연차적으로 완성되면 전주, 김제권 및 수도권을 포함한 새만금 외부에서의 접근성이 크게 개선되며 새만금 내부에서는 어느 곳이나 이십 분 이내에 도달할 수 있게 됩니다. 김현수 새만금 개발청장은 동서도로를 시작으로 새만금 내부 주간선 도로망이 완성이 된다라고 하면 새만금 개발의 가속도는 물론 국내외 투자 유치도 크게 활성화될 것이다 라고 하면서 새만금 지역 내 최초로 완성되는 간선도로인 만큼 기능적인 측면은 물론 가로수와 계절감 있는 꽃의 식재를 통한 아름다운 경관까지 고려하여 새만금 녹지축 조성의 시발점이 되도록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아울러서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속도감 있는 개발을 위해 내부 간선도로 확충에 필요한 국비를 신규 반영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하였습니다. 자, 한편 십이월 십일일 확정된 이천이십 년 새만금 개발청 예산안을 보면 주간선도로 건설 사업의 경우 동서도로 삼백구십육억 원, 남북도로 일 단계 천이백삼십일억 원, 이 단계 구백이십오억 원으로 이천십구 년도보다 이십사 점 칠 퍼센트 즉 오백오억 원 정도 증가한 이천오백오십이억 원으로 확보가 되었습니다. 어, 동서도로는 이천이십 년 준공 소요가 발-, 반영되었으며 어, 남북도로는 이천이십삼 년도 세계 잼버리 대회 개최 전 모든 구간 개통이 차질이 없도록 일 단계 이십이 년 준공, 이 단계 이십삼 년 준공 구간에 대해 올해 예산 대비 각각 삼백십팔억 원 그리고 삼백이십이억 원이 증액되었습니다. 어, 자, 방조제 건설 이후 첫 간선도로가 되는데요. 이천이십 년도 십일월 달에 준공할 예정입니다. 이와 같은 이 사진은 만경강 유수전환 구간과 동서도로 일이공구가 연결되는, 어, 지점의 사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자, 드디어 두, 두 번째 이어서 새만금 내 초고속 열차 시험장, 즉 이제 하이퍼루프라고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요. 어, 새만금에 들어서나 이제 전주 엠비씨에 나온 보도자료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속 천이백이십 킬로미터 진공 튜브 열차 새만금에서 개발, 어, 이런 기사인데요. 어, 기사 내용을 보게 되면, 어, 비행기를 타지 않고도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십 분이면 오갈 수 있는 기술이 있습니다. 하이퍼루프라고 하는 기술인데요. 최근 국내에서 추진되고 있는데, 어, 실험 실증단지로 새만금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진행된 초고속 열차 주행 시험, 객차 모양을 한 캡슐이 일 초 만에 시속 백팔십칠 킬로미터의 속도로 달리게 됩니다. 진공 상태의 터널 속에 열차를 이동시키는 하이퍼루프 기술을 야외에서 시연한 것입니다. 자, 공기 저항을 받지 않아 상용화되면 서울과 부산을 시속 천이백 킬로미터 속도로 이십 분 안에 이동할 수 있는데요. 김상엽 전라북도 연구원 연구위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은 민간 주도로 지금 기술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두바이는 시범 노선 위주로 기술 개발하고 있는 등 전 세계가 기술 선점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미래 신기술인 하이퍼루프 국내 실증단지로 새만금 지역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한국형 모델 개발에 나선 한국철도기술연구원이 후보지 중 한 곳으로 고려하는 건데 칠 킬로미터에 이르는 시험장과 연구동을 구축하기, 구축하기 최적의 장소라고 하는 이제 평가입니다. 전라북도와 새만금 개발청은 사업성을 면밀히 따져보고 있습니다. 아, 유승민 전라북도 새만금 지원팀장 말인데요. 처음 논의를 시작한 단계로서 향후 정부 정책 방향이나 새만금의 발전 방향 등을 검토해서, 자, 수변도시와 국제공항 사업이 본격화된 새만금이 이번에는 차세대 교통기술의 시연장으로 관심을 끌고 있는 것입니다. 자, 새만금, 어, 새만금만 입항 그 인입철도 예비타당성에 선정되었다라고 하는, 어, 좋은 기사인데요. 어, 새만금항 인입철도 건설이 기획재정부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전라북도는 새만금항 인입철도 사업이, 어, 십구 일 기획재정부 재정사업평가위원회에서 이천이십 년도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으로 선정되었다라고 밝혔는데요. 새만금항 인입철도 건설 사업은 앞서 지난 이천십육 년도 유월 제삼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 신규 사업에 반영이 되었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도 국토부에서 시행한 사전 타당성 조사에서 경제성, 어, 비엔씨 일 점 일일이 입증되어서 예비 타당성 조사 통과도 순탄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인입철도가 예비 타당성을 통과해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가게 되면 새만금 대규모 핵심 기반 산업인 시설인 국제공항, 신항만과 더불어 트라이포트 물류 체계가 완비가 됩니다.
어, 새만금항 인입철도 총 사업비 일조 이천구백오십삼억 원 정도가 소요되는데요. 현재 건설 중인 새만금 신항에서 대하역까지 화물과 여객을 수송하는 역할을 맡게 됩니다. 내년 예비타당성 조사를 거쳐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설계를 착수하면 오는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새만금 신항까지, 어, 철로로 오갈 수가 있게 됩니다. 또 이 사업이 완료가 되면 현재 이천이십 년 개통 예정인 군장산단 인입철도, 그다음에 익산 대하 복선전철을 통해 새만금 신항, 그리고 국제공항, 장항선, 호남선, 전라선까지 연결이 가능합니다. 어, 새만금의 접근성과 수송력 등이, 어, 증가해 새만금 지역 내부 개발 촉진은 물론 국가균형 발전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 것이죠. 어, 새만금항 인입철도로 그 건설로 발생하는 파급 효과를 분석한 결과, 어, 지역경제 활성화 측면에서 기여도가 매우 높은 것으로, 어, 평가가 되는데요. 어, 전라북도는 건설 단계에서 생산 유발, 어, 일조 사천육백이십구억 원, 부가가치 유발 오천사백일억 원, 운영 단계 생산 유발 일조 팔천사백삼십칠억 원, 부가가치 유발 오천백오십사억 원으로 예상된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오늘, 어, 어떻게 보면은 새만금의 개발의 근간이 될 수 있는 이 에스오씨에 대한 이 부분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소개를 시켜드리게 되었는데요. 어, 새만금 인입철도에 대한 이, 이 철도가 예비타당성의 통과가, 어, 선정이 되었고 이제 통과가 된다라고 하게 되면, 어, 국제공항과 항만 그리고 이 철도까지 개통이 되는 트라이포트 체계가, 어, 이제는 형성이 된다, 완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사실 새만금은 이 개발에 있어서, 어, 도로망과 철도망 그리고 공항 항만까지 이제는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구성으로, 어, 새만금의 뼈대를 구축해 나가고 있는데요. 더불어서 하이퍼루프라고 하는 초고속, 어, 열차까지 실증 단지까지 들어온다고 하니, 어, 새만금은 어, 역시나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동네임에는 틀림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도 잼버리 대회 앞두고, 어, 상당히 개발이 빨리 진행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잼버리 대회를 통해서 새만금의 마중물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이후에 이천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 이후쯤 되면 공항, 철도, 도로망 그리고 하이퍼루프까지 이런 모든 어떤 이런 개발 여건이 어, 진행이 되어서 이제 완료 단계까지 이르게 된다라고 했을 때 이천이십오 년도 이후에는 새만금이 한층 더, 어, 개발 압력이 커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